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민선 팔 기가 출범한 지 두 달이 지난 지금 우리 지역 각 시군별 운영 방향과 주요 정책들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을 목표로 안동시를 이끌고 있는 권기창 안동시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꽤, 네, 꽤 오랜만에 저희 이슈토크 다시 한번 찾아주셨는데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동시장 권기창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현장을 다니면서 시민 의견을 청취하고 현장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곧바로 해결해서 시민이 만족하는 그러한 안동시정을 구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참 빠르다고 느껴지는 게요.
네네.
벌써 민선 팔 기가 출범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네, 네네.
네, 그동안 바쁘게 지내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네. 두 달이 지났는데 제 마음속에는 이 년이라는 시간이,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아,
정말 바쁘게 많은 일을 했는 것 같아요.
네.
나름대로 시민들이 원하는 것을 현장에서 찾아서 즉각 즉각 해결할 수 있는 건 즉각 해결하고, 또 그리고 우리 안동이 가야 될 장밋빛 미래 청사진을 그리면서 하나하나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야 될 일은 너무 많고 시간은 좀 쫓기고 이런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새벽부터 나와서 밤늦게까지 일을 하지만 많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더 많은 일이 산더미처럼 남아있어요. 그래서 일단 사 년 기간 동안 차근차근 해결해서 정말 시민이 행복한 그러한 안동을 구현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당면 문제들도 많은데 된다는 생각하에서 출발을 하면은 언젠가는 그 목표는 이루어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일한다고 하셨는데 네, 건강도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잘 챙겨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본격적으로 안동시 현안들 살펴볼 텐데요.
네. 네네.
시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안동시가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는 뭐라고 보십니까?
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지방 소멸이죠.
네.
도청 신도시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동이 급속형 축소도시로 전락을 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결국은 사람이 모여야 되거든요. 그럼 이러한 정책을 쓸 때는 여러 가지 방안이 있는데 출산율을 증가시키는 정책이 가장 기본적으로 수행이 돼야 되겠죠.
네.
그러나 이것은 자치단체의 역량만 가지고는 되지 않아요. 국가가 그 정책을 구현해야 되는데 이제까지 국가에서 출산율 장려 정책으로 첫째 아이 낳으면 십만 원 주고 둘째 아이 낳으면 이십만 원 주고 셋째 아이 낳으면 삼십만 원, 많은 돈을 투자했지만 효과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은 그 돈을 주기 때문에 아이를 낳는 사람은 저는 상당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문제는 아이를 놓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왜 아이를 못 낳느냐?
네.
첫 번째, 청춘 남녀들은 취업을 못해요.
음.
두 번째, 집을 못 구해요.
네.
세 번째, 결혼을 해도 아이 맡길 곳이 마땅하지 않는 거예요.
음.
이러한 문제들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만 출산율이 증가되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적인 처방보다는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결혼을 해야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이 확신이 심어질 때 출산율 증가 정책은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안동시도 그와 같은 부분에 일조를 하기 위해서 현재 노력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추진하고 있는 것이 결국은 산업단지를 많이 만들어서 일자리 창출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야만 지역의 인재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고 외부의 인재가 안동으로 유입되어서 안동의 인구의 파이가 커진다. 그래서 경제 인구 오십만의 도시를 만들고 싶은 거죠.
음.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안동과 예천의 행정구역 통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행정구역 통합을 통해서 경상북도의 성장 거점 도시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행정구역 통합을 하면은 인구 삼십만의 목표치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노력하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문화 관광 자원이 너무나 많잖아요.
네.
이것을 관광자원화시켜서 관광객 천만 시대를 하루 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안동은 아직까지도 문화 관광 자원은 많음에도 불구하고 전주나 경주처럼 젊은이들을 끌어들이는 이러한 매력적인 관광도시로서는 아직도 요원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재미와 감동을 주는 콘텐츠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아.
정적인 콘텐츠, 눈으로 보는 콘텐츠는 너무나 많은데 직접 내가 체험하고 감동받을 수 있는 콘텐츠, 이런 것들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부족하지 않나. 이와 같은 문제를 하루 빨리 보강시켜서 관광객 천만 시대를 만들어야만 우리 안동이 진정한 경상북도의 성장 거점 도시로 도약할 수 있고 미래 천년을 준비하는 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말씀하신, 말씀하신 세 가지 중에 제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거는 청년들의 살림살이가 좀 나아져야 출산율이 올라간다.
네. 네. 그렇죠. 일자리가 있어야 출, 결혼을 할 거 아닙니까?
네. 음.
결혼을 못한 이유가 뭔지는 누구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인구가 부족하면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예요. 이제는 결혼한다 그러면은 취업시켜줘야 돼요.
어.
저는 그러면 대부분 출산율이 증가된다고 봐요. 그러나 지금은 그러한 정책을 쓰지 않고 자꾸 아이 낳으면은 돈 얼마 준다는 정책을 썼기 때문에 수많은 예산이 투입됐지만은 그 효과는 정말 미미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는 출산율 정책도 국가에서 대대적인 전환점이 와야 된다. 왜?
네.
결국은 인구가 없으면은 지방 소멸하는 건 나중 문제고 나라가 위태로워지잖아요. 그래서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만큼은 국가가 정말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지역의 뜨거운 감자 중에 하나가 바로 대구 취수원 이전 논란이었는데요.
네네.
지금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또 안동시의 입장도 듣고 싶습니다.
안동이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안동댐이 만들어져서 지금 댐이 만들어진 이유가 오십 년이 다 돼갑니다.
네.
오십 년 동안 안동 시민들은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가다 설정돼 있고 안개로 인한 농사 피해, 호흡기 질환이 걸리고 여러 가지 문제에 참고 살아왔는 거예요. 또 더욱이 애물단지였죠.
애물단지였네요. 예.
더욱이 댐을 만들 때 보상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뺏기다시피 해서 국가를 위해서 봉사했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오십 년 동안 맑은 물을 하류 지역에 공급해서 하류 지역민들은 농업용수, 생활용수, 산업용수 뭐 이런 것을 풍부하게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우리 지역 주민들은 댐은 갖고 있지만은 상류 지역에는 농업용수가 없어서 농사를 못 지어요.
네.
또 정작 안동 사람들은 수돗물이 안 들어가는 곳 너무나 많아요. 또 안동에 살면서도 수도 물값을 대구보다가 원가로는 배 이상 비싸고 공급가로는 삼분의 일이 비싸요.
네. 어.
왜 우리가 이렇게 피해보면서 하류 지역민들에게 이렇게 혜택을 베풀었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고통받고 살아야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이제는 진정한 낙동강 상하류 교류 협력 시대를 열어야 된다.
네.
물은 공유제고 공공재입니다. 나누어 써야 돼요. 그 대신에 하류 지역민들은 상류 지역민들에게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네.
상생발전협력기금을 상류 지역에 줌으로 인해서 상류 지역은 더 맑고 깨끗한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어느 누구 하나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한 적이 없어요. 또 그리고 낙동강 수계 물관리 계획을 수립하면서도 안동을 테이블 속에 넣어주지도 않았어요.
네. 아.
그럼 우리 안동은 어떻게 살았냐 이거죠. 이제는 그런 시대를 종식하고 낙동강 수계만큼이라도 전체 광역 상수원 시스템을 도입해서 진정한 상하류 상생협력 시대를 열자. 왜냐하면은 물은 자치단체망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전기나 통신은 국가망으로 관리가 되잖아요.
네.
자치단체망으로 관리가 되다 보니까 항상 물 때문에 분쟁이 생겨요. 전기나 통신은 없으면 불편할 뿐이에요. 그러나 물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안 되죠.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예요.
네.
이 문제만큼은 수계별 관리를 해야 된다. 안동댐, 임마댐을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그러면 이 맑은 물을 부산까지 낙동강 수계 전 시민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해 줘야 된다.
그러면서 안동댐과 임하댐을 가지고 있는 상류 지역은 그에 상응한 대가를 준다면은 물 문제만큼은 영구적으로 해결이 되잖아요.
네.
지금과 같은 시스템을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구미에서 또 산업단지에서 과거처럼 페놀 사태가 발생했다.
음.
사람이 목숨을 잃잖아요.
네.
그러나 안동에서 직접 관리해서 상수원 공급 시스템을 만들면은 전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거죠. 음. 이러한 것을 낙동강 수계만큼이라도 시범 사업을 만들어서 이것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사대강 유역으로 확장할 수 있는 이러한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는 낙동강에 있는 안동댐과 임하댐이 애물단지가 아니라 우리 시민에게 행복을 주는 보물단지가 돼야 되고, 이제는 물이 산업화되는 시대를 만들어야 됐다.
네.
그래서 옛날에 봉이 김선다리가 대동강 물을 팔아먹었잖아요.
네.
이제 우리 안동도 애물단지였던 안동댐과 임하댐의 물이 안동 지역 경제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정말 보물, 이런 것으로 이제는 변화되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이번에는 안동시 행사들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지난 구월 삼일에 안동에서 세계유산축전이 열렸죠.
네.
또 다음 달 이십이일까지 개최가 되는데 네, 현재 상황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네네. 세계유산 축제를 통해서 안동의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많이 했어요. 지금 안동은 세계문화유산인 하회마을, 봉정사, 뭐 또 도산서원, 병산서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는 기록유산인 유교 책판이 있고, 조금 있으면 등재될 하회 탈춤이 인류 기록유산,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가 된다면 유네스코 삼관왕의 지위를 독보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정말 우리 안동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의 도시예요.
네. 어.
그래서 이와 같은 브랜드 이미지를 많이 올리는 데 기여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데, 좀 아쉬운 것은 다른 지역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하나만 있어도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몰려오는데 우리는 너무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관광객의 숫자가 적지 않은가.
네. 음.
그래서 이런 소중한 문화유산을 재미와 감동을 부여하는 콘텐츠를 업혀서 관광객들이 찾아올 수 있는 구조.
네.
결국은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도시를 만들어야 돼요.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안동도 역사문화도시, 전주도 역사문화도시, 경주도 역사문화도시예요.
네.
그런데 경주나 전주는 정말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데 안동은 과연 얼마만큼 젊은이들이 오는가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남아요.
네.
그럼 왜 경주나 전주는 젊은이들이 많이 가느냐?
예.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는 콘텐츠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음, 그렇죠.
우리는 그냥 문화유산 있고 고택 있고 요런 아까 말씀 정적인 콘텐츠에 너무 한정돼 있다.
네.
그래서 이런 세계 유교 문화유산 축제를 통해서 젊은이들에게 욕구를 만족시키는 다양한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낸다면은 우리 안동의 관광도 새로운 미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또 이어서 축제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네.
또 이달 이십구일부터 국제 탈춤 페스티벌이 열리게 되는데요.
네네.
코로나십구로 삼 년 만에 돌아온 만큼 달라진 점도 있고 또 만반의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 현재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 네. 축제가 개최된 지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네.
안동 하회 탈춤 국제 마스크 댄스 페스티벌은 안동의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기여한 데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아.
안동을 알리는 데는 그건 어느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고 자타가 모두 인정해야 됩니다.
네.
그러나 축제는 결국 이와 같은 브랜드 가치를 높임과 동시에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져야 되는데 지역 경제 활성화가 얼마나 되었느냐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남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백만이 왔다고 늘 이야기해요. 온 거는 맞아요.
네.
안동 시민이 하루에 세 번 가고 정작 외부의 관광객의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모든 소비가 안동 시민들이 축제장에 가서 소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축제장에서 움직여지는 각종 가게들은 또 누구냐? 모두가 외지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축제장에서 가게를 했는 거예요. 그래서 안동 시민들이 많은 사람이 왔다고 때로는 칭찬도 하면서 도심 상가에서는 제발 축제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짜장면도 안 팔리죠.
어. 네.
뭐 다른 것도 뭐, 뭐 음식 특히 먹거리들이 전부 다 축제장에서 다 팔리고 심지어는 도마도 신시장에서 사면 될 텐데 축제장에 가서 도마 사는 거예요. 뭐 칼도 사고. 이러니까 안동 경제가 위축된다.
음. 네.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브랜드 가치 플러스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하기 위해서는 축제를 도심으로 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심에서 개최하는 겁니다.
네.
도심에서 개최하는 대신에 모든 프로그램은 동일합니다. 단 뭐가 차이가 나느냐.
네.
지금까지 축제장에서 거의 반 이상을 차지했던 게 풍물시장입니다. 이 풍물시장은 외지의 상인들이 많이 와서 전을 폈던 거예요.
네.
이것을 모두 없애버렸어요.
아.
그 대신에 지역에 있는 가게 주인들이 축제에 참여하도록 만든 겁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네.
물건을 사야 되잖아요. 그럼 지역에 있는 거 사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축제장에 있던 각종 음식점들도 도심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음식의 거리에 식당 있죠.
네.
또 찜닭 골목 있죠. 신장 가면은 또 또 음식 골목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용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축제장에 오시는 분들은 모두 도심에 있는 기존 상가를 이용하고 축제 행사에 참여하는 인력들도 식권을 주잖아요.
네.
그 식권을 가지고 모두 도심에 있는 식당을 이용하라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경제 활성화 효과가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이제는 대부분의 축제가 지역 경제 활성화의 측면에서 추진되기 때문에 거리 축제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는 거리 축제로.
네.
그러나 우리 특히 문화축제는 지역 경제 활성화와 상당히 거리가 멀었어요. 예를 들면은 풍기의 인삼축제, 봉화의 은어축제, 송이축제 할 때마다 먹거리 축제잖아요.
네. 네.
지역에 와서 많은 소비가 일어나는데 문화는 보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을 모았으면 팔아야 되잖아요. 파는 것은 도심에서 함으로 인해서 도심에서 소비를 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모든 가게가 축제에 참여 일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시민과 더불어 거듭되는 축제가 되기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화가 저는 반드시 일어난다. 과감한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다소 문제가 있는 것은 도로교통의 문제라 이런 문제는 있어요.
네.
어떤 행사든지 간에 문제 없는 것은 없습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최소화시키느냐, 목적이 뭐냐, 그 목적에 부합하게끔 추진해서 문제점은 하나하나씩 줄여나간다면은 제가 볼 때는 성공하지 않을까. 그래서 과감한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네.
네.
아, 네. 그럼 결국은 안동역 앞에서 하는 이유가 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오직 딱 목적은 이미 브랜드 가치는 상당히 높아져 있어요.
네.
이거는 유지만 하면 돼요.
네, 네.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만 되면 이것은 정말 성공적인 축제로 거듭된다. 왜냐하면은 시민들이 외면하는 축제는 성공할 수 없어요.
네.
결국은 시민들이 아, 제발 이제는 축제 좀 더 많이 해라, 더 자주 해라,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축제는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와 같은 축제가 되기 위해서 제가 정말 많은 연구를 했고 많은 도시를 벤치마킹했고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이 도와주셔야만 축제가 성공을 합니다.
네, 이번 축제에 관광객들이 안동에 온 김에 찜닭도 먹고 또 주변 관광지도 둘러보면 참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도심의 식당을 축제에 안 만들었기 때문에 찜닭을 드시러 갈 수밖에 없어요.
네.
과거에는 식당이 거기에 있으니까 굳이 뭐 도심까지 안 와도 거기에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지금은 그런 구조를 완전히 없애놔요. 기존의 음식점을 이용하지 않으면 갈 곳이 없다. 근데 시내 안에 음식점이 얼마나 많아요.
네.
다양한 음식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관광객들은 자기가 드시고 싶은 것을 골라서 마음껏 드시면 돼요. 축제장에는 음식이 한정돼 있잖아요. 축제장에 가면 음식의 레시피가 뭐 거의 똑같잖아요.
네.
여기는 정말로 다양한 음식들이 펼쳐져 있는 거죠.
아, 네. 알,
관광객들에게도 오히려 저는 만족도가 높아갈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권기창 안동시장과 함께 안동의 비전과 운영 방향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